안녕하세요. 김프로스포츠 오늘의 프리뷰 지금 시작합니다. 오늘은 남자 프로농구 수원 KT 대 울산 현대모비스, 서울 삼성 대 서울 SK, 창원 LG 대 원주 DB의 경기 분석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경기로 수원 KT 아레나에서 열리는 수원 KT와 울산 현대모비스의 대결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홈팀 수원 KT는 현재 20승 29패로 리그 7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 평균 득점 77.8점, 평균 실점 79.7점, 평균 리바운드 34.9개, 평균 어시스트 17.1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수원 KT의 기록별 탑 플레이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득점은 18.9점의 제로드 존스, 리바운드는 7.7개의 제로드 존스, 어시스트는 3.9개의 정성우, 스틸은 1.1개의 제로드 존스, 블록은 2.2개의 제로드 존스가 각각 팀 내 평균 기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울산 현대모비스는 현재 30승 19패로 리그 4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 평균 득점 81.8점, 평균 실점 79.4점, 평균 리바운드 37.0개, 평균 어시스트 19.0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울산 현대모비스의 기록별 탑 플레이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득점은 18.72점의 게이지 프림, 리바운드는 10.9개의 게이지 프림, 어시스트는 4.7개의 아바리엔토스, 스틸은 1.5개의 게이지 프림, 블록은 2개의 저스틴 녹스가 각각 팀 내 평균 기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의 상대 전적은 4승 1패로 울산 현대모비스가 앞서고 있습니다. 수원 KT는 직전 안양 KGC와의 원정 경기에서 68대 76으로 패배하면서 2연패에 빠졌습니다. 존스가 25득점 13리바운드, 하윤기가 15득점 5리바운드를 올리며 분전했으나 패배를 막을 순 없었습니다. 특히 존스와 하윤기를 제외한 나머지 선수들의 부진이 뼈아팠습니다. 최근 존스가 좋은 득점력을 보여주고 있음에도 양홍석과 정성우의 부진이 길어지고 있으며 일데폰소 역시 상대 용병과의 매치업에서 밀리면서 어려운 경기를 해야 했던 KT였습니다. 울산 현대모비스는 직전 전주 KCC와의 홈경기에서 79대 68로 승리하면서 3연승을 달렸습니다. 아바리엔토스가 20득점 6어시스트, 프림이 17득점 10리바운드 5어시스트를 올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특히 3점슛 성공률이 42.6%를 기록하면서 점수차를 벌릴 수 있었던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프림과 아바리엔토스가 내외곽에서 중심을 잡아주었으며 서명진, 신민석, 김현민 등 국내 선수들도 고른 활약을 보여주면서 상대의 수비를 효과적으로 분산시켰던 것이 인상적이었던 경기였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수원 KT의 홈에서 치러지지만 공수 밸런스에서 우위에 있는 모비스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KT는 최근 높은 득점대를 유지하고 있음에도 부족한 수비력으로 좋은 결과를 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모비스는 국내외 모든 선수들이 좋은 활약을 펼치면서 주전 선수, 벤치 멤버를 나눌 수 없을 정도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주전 선수들의 휴식 구간에서 모비스가 우위를 점하면서 경기 후반부로 갈수록 유리하게 이끌어 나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울산 현대모비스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두 번째 경기로 잠실 실내체육관에서 열리는 서울 삼성과 서울 SK의 대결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홈팀 서울 삼성은 현재 13승 36패로 리그 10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1승 4패, 평균 득점 74.2점, 평균 실점 79.9점, 평균 리바운드 35.0개, 평균 어시스트 15.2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서울 삼성의 기록별 탑 플레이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득점은 18점의 다랄 윌리스, 리바운드는 10.4개의 앤서니 모스, 어시스트는 3.9개의 이정현, 스틸은 0.9개의 이동엽, 블록은 2.6개의 다랄 윌리스가 각각 팀 내 평균 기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서울 SK는 현재 31승 18패로 리그 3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 평균 득점 84.9점, 평균 실점 82.1점, 평균 리바운드 35.2개, 평균 어시스트 18.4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서울 SK의 기록별 탑 플레이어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득점은 23.9점의 자밀워니, 리바운드는 11.3개의 자밀워니, 어시스트는 6.7개의 김선형, 스틸은 1.3개의 김선형, 블록은 2.3개의 김선형이 각각 팀 내 평균 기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의 상대 전적은 4승 1패로 서울 SK가 앞서고 있습니다. 서울 삼성은 직전 창원 LG와의 홈경기에서 76대 77로 패배하면서 3연패의 늪에 빠졌습니다. 이정현이 15득점 3어시스트, 모스가 11득점 13리바운드를 올리며 분전했으나 패배를 막을 순 없었습니다. 시종일관 팽팽하게 진행된 경기는 종료 1.2초를 앞두고도 삼성이 앞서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상대 이재도를 막지 못하면서 막판 집중력에서 밀렸던 것이 패인이었습니다. LG의 이재도가 추격의 3점슛과 역전 자유투를 성공시키면서 삼성이 아쉽게도 패배하고 말았던 경기였습니다. 서울 SK는 직전 대구 한국가스공사와의 원정 경기에서 107대 105로 승리하면서 4연승을 질주했습니다. 워니가 30득점 16리바운드 7어시스트, 김선형이 20득점 12어시스트를 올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특히 상대보다 14개나 많은 자유투를 따냈고 원희와 김선형이 내외곽에서 중심을 잡아주면서 허일영, 최원혁, 최부경이 모두 두 자릿수 득점에 성공했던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팀 에너지 레벨에서 앞서면서 2차 연장 끝에 승리할 수 있었던 경기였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서울 삼성의 홈에서 치러지지만 SK의 압승이 예상됩니다. 삼성은 모스가 골밑에서 많은 리바운드를 잡아주고 있으나 세컨 찬스를 살리지 못하고 있으며 모스의 득점 성공률도 좋지 못한 상황입니다. 반면에 SK는 원이라는 무시무시한 빅 맨 자원이 있으며 김선형의 경기 운영 능력이 물이 오른 상황입니다. 따라서 외국인 매치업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고 외곽 야투 지원과 선수들의 고른 활약이 있는 SK가 경기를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서울 SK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마지막 경기로 창원체육관에서 열리는 창원 LG와 원주 DB의 대결 분석해드리겠습니다. 홈팀 창원 LG는 현재 33승 16패로 리그 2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4승 1패, 평균 득점 80.2점, 평균 실점 76.5점, 평균 리바운드 37.1개, 평균 어시스트 17.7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창원 LG의 기록별 top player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득점은 15.2점의 아셈마레이, 리바운드는 12.5개의 아셈마레이, 어시스트는 4.3개의 이재도, 스틸은 1.8개의 아셈마레이, 블록은 2개의 아셈마레이가 각각 팀 내 평균 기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원정팀 원주 DB는 현재 19승 30패로 리그 8위를 차지하고 있으며 최근 5경기에서 2승 3패, 평균 득점 78.3점, 평균 실점 82.6점, 평균 리바운드 35.9개, 평균 어시스트 18.1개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원주 DB의 기록별 top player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득점은 14.6점의 드완 에르난데스, 리바운드는 8개의 레나드 프리먼, 어시스트는 5.2개의 이선 알바노, 스틸은 1.4개의 이선 알바노, 블록은 3개의 박상권이 각각 팀 내 평균 기록 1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번 시즌 두 팀의 상대 전적은 4승 1패로 창원 LG가 앞서고 있습니다. 창원 LG는 직전 서울 삼성과의 원정 경기에서 77대 76으로 승리하면서 2연승을 이어갔습니다. 이재도가 18득점 5어시스트, 마레이가 15득점 16리바운드를 올리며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특히 LG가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막판까지 집중력을 유지했던 것이 결정적인 승리의 요인이었습니다. LG는 최하위 삼성을 상대로 경기 종료 직전까지 뒤지고 있었으나 이재도가 추격에 3점 슛을 성공시켰으며 종료 1.2초 전 자유투 2개를 성공시키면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원주 DB는 직전 고양 캐롯과의 홈경기에서 68대 57로 승리하면서 2연승을 이어갔습니다. 데이비스가 19득점 9리바운드, 강상재가 12득점 11리바운드 4어시스트를 올리면서 팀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특히 데이비스가 2쿼터에만 13점을 몰아치면서 전반전을 압도했던 것이 결정적이었습니다.
DB는 높이를 이용해서 시종일관 캐롯을 괴롭혔는데 후반전에서도 트리플 포스트를 통해 캐롯을 제어했으며 끝까지 리드를 지키면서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경기는 창원 LG의 홈에서 치러지며 전력상 우위에 있는 LG의 우세가 예상됩니다. LG는 최근 10경기에서 두 번의 패배만을 당할 정도로 좋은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두 경기 연속 1점 차 승리를 거둘 정도로 집중력이 좋습니다. 반면에 DB는 트리플 포스트의 위력이 좋지만 야투 성공률이 저조하고 기복이 심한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LG가 DB를 상대로 공수 밸런스에서 우위를 보여주면서 유리하게 경기를 이끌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과적으로 창원 LG의 승리를 예측해보는 경기입니다. 더 자세한 내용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기재되어 있는 가족방 링크로 오시면 친절히 안내해드리겠습니다. 무료로 운영되는 곳이니 가볍게 들려주세요. 스포츠 분석의 one and only 김프로스포츠였습니다.